오늘은 가지 3개를 가지고 전을 맛있게 한번 부쳐볼게요. 가지 꼭지를 잘라서 말렸다가 차로 끓여 먹어도 너무 좋은 거예요. 그리고 도톰하게 썰어줍니다.
가지를 3개만 해가지고 전을 할 겁니다. 가지에다가 고운 소금을 두 꼬집만 넣을 거예요. 그리고 소금이 골고루 가라고 이렇게 흔들어 줍니다. 가지를 봉지에다 넣고 튀김가루를 입혀줄 겁니다. 가지를 봉지에다 양쪽으로 나눠놨어요. 이렇게 해서 튀김가루를 넣을 겁니다. 이렇게 해서 튀김가루를 골고루 묻혀줄 거예요. 하나하나 띄어가지고 튀김가루를 다 묻힐 거예요. 튀김가루를 다 묻혀놨고요.
계란을 3개만 깨서 풀어줄 겁니다. 써보고 모자라면 더 할 거예요.
소금을 반 티스푼만 넣습니다. 계란을 잘 풀어줘야 합니다. 튀김가루 묻혀놓은 가지를 계란에다 적셔서 부칠 겁니다. 가지를 쟁반에다 담았습니다. 요걸 가지고 부칠 겁니다. 가지가 붙은 거는 좀 떼어줍니다. 식용유를 두르고 여기다 붙일 거예요.
팬이 달궈졌나 하나만 붙여보겠습니다.
가지에는 안토시아닌이 풍부하고요. 심혈관계 질환이 있는 분한테 좋고요. 동맥경화를 막아주고 고혈압을 막아줍니다. 염증도 완화시켜주고요.
가지에는 베타카로틴도 풍부하다고 합니다. 가지는 입안에 있는 향균 작용에도 도움을 준다고 하고요. 가지는 강력한 항산화 작용도 하고요. 가지는 혈관을 살리는 약이 된다고 합니다. 우리 몸의 세포 조직을 녹슬게 하는 것도 막아준다고 합니다.
가지에 있는 클로로겐산 성분이 지방이 쌓이는 걸 막아준다고 합니다.
이렇게 좋은 가지를 먹어야겠죠. 가지를 노릇노릇하게 구워가지고 간장에 찍어 먹어도 맛있고 그냥 먹어도 맛있어요. 기름에다 튀긴 음식이 고소하고 맛있기는 하나 자주 먹지는 않습니다. 가지를 이렇게 전을 해서 먹으면 맛있죠. 참깨를 깨가리에 갈아서 간장을 만들어서 찍어 먹으면 맛있어요. 오늘은 맛있는 가지전을 한번 해봤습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히.